칼슘과 마그네슘이 혼합된 영양 공급용 일반 칼슘제 칼엠지오. 칼엠지오는 칼슘과 마그네슘의 상조작용으로 칼슘의 흡수 이동을 획기적으로 높인 제품입니다. 질산태질소, 수용성 칼륨, 수용성 칼슘, 수용성 마그네슘을 함유한 비료입니다. 칼슘 결핍증과 마그네슘 결핍증을 동시에 해소하는 데 효과적이며 마그네슘의 상조작용으로 칼슘의 흡수가 용이합니다. 성장 촉진, 저장성이 좋아지고 황, 염소, 나트륨, 중금속 등의 불순물이 없어서 노즐에 막힘이 없으며 물에 쉽게 용해됩니다. 관주 및 엽면 시비 겸용으로 엽채류, 고추, 배추, 감귤류, 포도류, 사과류, 핵과류 등에 매우 적합합니다. 구성성분으로 질소 13, 가리 1, 칼슘 16, 마그네슘 5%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법으론 전 작물에 사용될 수 있으며 생육 부진 및 칼슘 부족 시 500배액으로 희석하여 7일 간격으로 2에서 3회 엽면 시비하면 됩니다.